자, 이제 마무리, 마무리 영상, 수석좌대 마무리 영상 올리겠습니다. 어, 칠하는 것까지 다 하셨고, 이제, 이제 좌대, 음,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일전에 한번 영상을 대충만 제가 찍을 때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런 돌을 하나 좌대를 하고 싶으시다 이러면은 요 규격을 저한테 뭐 요, 요 가쪽에 제일 나, 많이 나온 부분 뭐 칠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, 두께 이 점 오 센티미터 규격과 함께 사진을 찍으셔서 사진을 찍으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이제 제 전화번호를 올리겠습니다. 고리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뭐 사이즈에 따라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요 나무, 나무 구입이 힘드시죠? 제, 제가 나무랑 예를 들어 요런 요걸 좌대를 하신다면은 요, 요까지 요, 요 다리까지 기계 작업을 요만큼 딱 해드릴 겁니다. 그러면은 집에서, 집에서 요 군, 요, 요 홈을 직접 하시고, 제가 요 여유를 약간 여유 있게 요 튀어나온 부분을 여유 있게 해드릴 겁니다. 그러면은 홈을 파시고 조금 여유 있게 나온 요, 요 나온 두꺼운 부분을 요 동그란 원도, 원도, 원도로 요 각진 부분들을 요래 조금씩 깎아내시면 됩니다. 요래 조금 조금씩 요래 또 요 모양 따라서 돌 모양 따라서 깎아내시고, 그 다음에 요 빼빠 팔십 번으로 빼빠로 이제 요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. 만들어 나가시면 이런 식으로 요 테를 먼저 테두리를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빼빠를 이제 빼빠 작업입니다. 예, 요 면을 반듯하게, 요 높이가 반듯하게 일정, 일정하게 돌아가면서, 예, 저는 이제부터 빼빠 작업만 남은 겁니다. 예. 그리고 요 다리는, 다리는 제가 기계 작업으로 요래 대충만 요래 홈을 파드리기, 파드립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직접 이제 다리 크기랑 두께랑 이런 거는 이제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예. 요래 다리가 이제 좌우로 약간 차이가 있다 싶으면은 요런 창칼로 크기를 맞추고, 음. 그리고 돌에 따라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요런 뭐 팔각, 팔각 좌대가 올리겠다 하면은 요런 팔각, 팔각으로 해, 해주세요 하면 팔각으로 제가 해드릴 것이고, 또 뭐 동그란 요런 모양을 원하시면 요런 것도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요 앞전에 요 조각 좌대, 요런 경우는 제가 요 기계 작업만 해드릴 겁니다. 조각 좌대는 직접 본인이 하셔야 되고, 요 홈 파는 거랑, 그리고 동물 형상이 뭐 돌이 있다 이러면은 요런, 요런 것도 제가 요까지만 해드립니다. 요까지만. 그럼 직접 이제 조각도 해보시라고. 기계 작업 집에서 하, 하실 수 없으니까 요 정도만 해도 집에서 얼마든지 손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그리고 요런 경우는 이제 바닷돌, 바닷돌 이제 선을 살려야 될 때 선돌, 요런 경우는 요 뭐 이 단 안 하시고 요, 요런 거는 돌이 이래 있으면은 요 선이, 요, 요 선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건 좌대가 조금 해야 됩니다. 좌대가 커버리면은 돌이 우리 시각적으로 좌대 눈이 가버리기 때문에 요런 것도 가능하고요. 요런 거는 막 잘 하실 겁니다. 근데 요 기계 작업만 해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가격은 요즘 좌대, 어, 옛날같이 안해서 좌대값이 많이 비쌉니다. 어, 뭐 찾기 제대로 하는데 찾기도 힘들고, 어, 그러면은, 음, 가격은 보통 일반 좌대 가격에 뭐, 뭐, 어, 제가 요 나무, 나무랑 기계 작업 해드리는데 돌에 따라서 약간 뭐 크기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그거는 저한테 전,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뭐 이거 돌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게 일률적으로 뭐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가격을 딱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맡기는 것보다는 싸다는 거, 네, 그걸 아시고 저한테 전화를 한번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요까지 하겠습니다. 이제 기-, 좌대는 이제 뭐 이 정도 하시면은, 이 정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 같으면은 이제 손으로 직접 익히시, 익히시면 이제 뭐 좀 열심히 하시면은 다 하시리라 봅니다. 아, 이제 요 정도의 이제 숙-, 숙련이 되시면은 직접 공간이 되시면 직접 여기 기계 작업도 직접 해보시고, 기계 작업 하실 때 특히 조심하시고, 칼질 하실 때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.